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 뉴스입니다. 충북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청주와 진천에서 각각 노래 연습장과 학원을 고리로 한 연쇄 감염이 확산하고 있는데요. 충북의 주간 확진자 발생률은 비수도권의 두 배를 넘었습니다. 보도에 정진규 기자입니다.
학생 이백여 명이 다니는 진천군의 한 대형 학원입니다. 지난 십오일 이 학원 십 대 원생 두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나흘 만에 원생과 강사, 가족 등 열 명이 넘는 연쇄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이들 가운데 대다수가 십 대 학생들로 각각 진천과 음성, 증평의 초중고교 일곱 곳에 다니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나온 학교를 포함해 인근까지 모두 열두 곳의 등교 수업이 중단됐고 이들과 접촉해 자가격리된 학생들은 현재까지 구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방역당국은 활동 반경이 넓은 십 대들의 특성상 추가 확진자가 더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라든가 노래방이라든가 이런 밀집된 시설을 좀 피해서 당분간이라도 피해서 자기 개인별 위생관리를 좀 철저히 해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싶고요.
최근 이 주간 하루 평균 열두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한 청주 지역 상황도 비슷합니다. 지난 일 일 연쇄 감염이 시작된 청주의 한 노래 연습장 누적 확진자는 이미 팔십 명에 달하는 상황. 첫 확진 이후 보름여 동안 이틀을 제외하고 매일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달 청주시 확진자 가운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 비율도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며 감염 재확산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일주일간 충북의 인구 백만 명당 확진자 발생률은 구 점 칠 퍼센트로 전국 평균 팔 점 팔 퍼센트를 웃도는 건 물론 비수도권 사 점 사 퍼센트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접촉을 통한 N차 감염에 대한 확산이 지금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다양한 종류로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 추세라 증상이 좀 있으시거나 조금 이제 의심스러운 경우에는 반드시 선별검사소로 방문을 하셔서.
방역당국은 최근 일부에서 백신 접종에 따른 방역 해이가 나타나고 있다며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거듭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진규입니다.